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마르다의 절규가 들립니다. 주여, 만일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죽은 지 사 일이 지난 나사로의 시체에서 악취가 나기 시작했고, 이는 죽음의 불가역성을 말해줍니다. 사람들은 검은 옷을 입고 슬퍼하며 인류가 마주하는 가장 큰 적인 죽음 앞에서의 무력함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 선언은 부활이 미래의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현재 누리고 있는 영적 실제임을 강조합니다. 마르다의 신학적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와 대조되며 예수님의 권위를 드러냅니다. 예수님은 돌을 옮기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나 마르다는 지금은 악취가 날 것이니이다라며 저항합니다. 이는 육체의 한계와 영적 선언 사이의 갈등을 상징합니다. 군중들은 의심하며 코를 막습니다. 예수님의 명령은 인간의 이성과 죽음의 현실을 넘어서는 믿음을 요구합니다. 예수님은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외치십니다. 수의에 묶인 채 나사로가 무덤에서 걸어 나옵니다. 이 물리적 부활은 영적 생명의 증거로 죽음의 권세가 깨어진 순간을 보여줍니다. 군중들은 경악하며 이 기적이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확증함을 깨닫습니다. 나사로의 집에서 열린 식탁 교제 장면입니다. 나사로는 예수님과 함께 앉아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으며 감사를 표현합니다. 부활은 개인적 사건을 넘어 공동체의 영적 각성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제 그들은 죽음보다 강한 생명의 능력을 체험한 자들입니다.